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남사입니다. 오늘은 사이벡스에서 나오는 핵스쿼트라는 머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 있죠? 이 운동을 우리가 등받이에 기대고 다리를 밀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등받이를 기대고 발판을 밀어내는 거예요. 발판이 밀리지가 않고 자기 몸이 밀립니다. 저게 반대예요. 45도 레그 프레스는 등을 기대서 발판을 밀어내면은 발판이 움직이는 거고, 핵 스쿼트는 발판에 발을 대고 몸이 밀리는 겁니다. 좀 다르죠. 그래서 조금 더 무게가 상체에 조금 더 많이 실리는 편이에요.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는 하체 집중도가 조금 더 높다고 하면은 이 친구는 상체 집중도가 조금 더 높아져요. 하체 운동하는데 상체 집중도가 높아지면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스쿼트가 무게가 늘어나면요 하체 집중도보다 상체 집중도가 더 올라갑니다. 하체 운동인데도 불구하고 상체, 우리가 승모 라인에 무게가 올라가면요 몸통 압력이 증가가 되고 등 근육이 활성화가 훨씬 더 많이 돼요. 그런데도 이 핵 스쿼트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상당하게 많이 줄여줘요. 지금 여기 보면은 아주 연질이에요. 가죽이 너무 고급이어서 어깨에다가 올려놓고 진행을 하면은 말랑말랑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올라가면은 당연히 여기에 자국이 좀 생겨요. 그래서 같은 스쿼트, 그러니까 프리 웨이트 스쿼트라고 운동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힘든 거를 조금 더 마일드하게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만큼 하체는 레그 프레스처럼 밀어낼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요. 등을 기대고 어깨를 대서 여기에 목 서포트가 있어요. 딱 고정을 시키고요. 그리고 발판에 기댑니다. 우리가 하는 스쿼트보다는 등을 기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몸통 압력이 훨씬 더 힘이 덜 들어가요. 특히 허리 같은 경우는 등받이에 기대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럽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앉는 구간보다는 훨씬 더 깊게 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45도만큼 내가 몸을 기대기 때문에 깊게 내려갈 수가 있어요. 깊게 내려가면서 반대로 얘기해서 깔릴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깔리면 깔리는 대로 할 수가 있어요. 기구의 장점이 뭡니까? 바벨 같은 경우는 깔리면은 무섭잖아요. 깔릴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회복이 잘 안 돼요. 중간에 아이고 하면서 내가 내려앉으면은 그냥 내려앉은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근데 머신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중간중간에 멈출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멈추고 바로 진행할 수도 있어요.
머신 트레이닝은 실패 지점이 훨씬 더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내가 스스로 타협하지 않은 이상은 내가 원하는 10개든 20개든 끝까지 가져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스쿼트 진행할 때 등을 기대고요. 시작할 때 여기 있죠. 여기 부분에 지금 갈고리 같은 거 보이나요? 여기? 이 부분이 걸리고 풀리고 하는 거예요. 자, 내려가려면은 풀어야겠죠. 그래서 풀어볼게요. 자, 손 여기 잡고 그대로 내려가서 그대로 올라오시면 돼요. 내려갔다가 쭉 올라오시면 돼요. 등을 기대고 허리 아치 너무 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기대시면 돼요. 부드럽게 내려갔다가 해볼게요. 둘, 소리 좋죠? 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끝났으면 거시면 되는데, 키가 좀 작으신 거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중간 지점에서 끝내시면 돼요. 자, 어렵지 않죠? 자, 핵 스쿼트는 그냥 갖다 대고 사실은 스쿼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스쿼트도 아니에요. 스쿼트를 빙자한 움직임을 레그 프레스처럼 하는 건데 기구에 기대기 때문에 엉덩이 조임은 없어요. 자, 엉덩이 개입이 되고 둔근에 힘이 들어가지만 엉덩이 조임이 있으셔야 돼요. 완벽한 운동 트레이닝은 기립 운동에서 진행이 돼요. 기립 운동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백 스쿼트, 데드리프트처럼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카운팅이 엉덩이 조임으로 골반을 딱 락아웃 시켰을 때 하나, 다시 내려갔다가 둘, 이런 식으로 진행하셔야 돼요. 핵 스쿼트는 그나마 레그 프레스보다는 스쿼트에 조금 더 가깝게 하는 프레스 기능을 마련을 해놓는 머신입니다. 내 스트레칭이나 나의 관절 범위가 허용되는 부분을 핵 스쿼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뚫어줘요. 내가 평상시에 지면과 수평 부분 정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면은 핵 스쿼트에서는 조금 더 깊게 내려가 주는 게 포인트고요. 어정쩡하게 내려가면 무릎이 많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오히려 조금 더 욕심을 내서 깊게 내려앉는 게 포인트입니다. 결론! 머신 운동은 나와 있는 대로만 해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한남사입니다.